안녕하세요. 주식회사 아이포트폴리오의 김성윤 대표입니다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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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와, 방청객이 한 오십 명 와 있다고 그러더니 진짜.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무슨 날인데 이렇게 핫하게 했을까요?
반갑습니다. <laughs> 예.
<laughs> 오늘 맘챌린저 특집으로 오늘 이렇게 저희 성북구 길음에 있는 저희 리딩앤 코칭 센터에서 저희가 있는데요.
음. 예. 아, 맘챌린저가 뭔지부터 좀 얘기 좀 해주세요.
모신 건가요? 아, 맘챌린저요?
예.
맘챌린저는 말 그대로 맘 엄마, 엄마의 도전하는 엄마를 모토로 해가지고 어, 엄마가 이제 보통 아이들 영어 공부를 막 시키는데 이제 엄마도 공부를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에서 엄마가 ORT 퓨처팩을 어, 백 권을 팔 주 동안 읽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프로젝트를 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.
음. 음. 기획 제가 했잖아요.
아, 대표님이셨죠. 네.
<laughs> 그 기획을 한 의도는 동화책 한번 읽어보지 않은 사람들이 어, 교과서부터 시작하는 영어 공부를 해서 어떻게 보면 고등학교, 대학교까지 이어지는 그런 교육을 받아왔기 때문에 어, 제대로 된 영어 교육은 어떤 것인가라는 어머니들이 체험을 하시면 자녀 영어 교육의 어떤 어, 방향 제시를 정확히 해주, 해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거를 시작을 했습니다.
<laughs> 네. 네. 맞아요. 네. 네. 음. 네.
그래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맘 챌린저 다음에 맘 체인저, 그 다음에 코치까지, 예, 까지 와서 지금 코치 일 기 분들이 수료를 하고 코치 자격증을 열두 분에게 드릴 수 있도록 하는 단계까지 왔습니다.
네. 네. 코치까지. 네. 수료를 했어요. 예. 아, 드디어 첫 사이클을. 네. 네. 네.
예.
수료하신 분들 특별히 오늘 모셔서 도대체 어떻게 이걸 시작하게 되셨고 또 하시면서 힘든 점은 없었는지 또 하고 난 후에 어떤 변화를 느끼셨는지 등등등 뭐 이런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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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네. 오! 지금 댓글로 엄청 용기 많이 오고 있어요. 네.
안녕하세요. 맘첼 이 기 최수련입니다.
안녕하세요. 맘첼 일기 조지숙입니다.
네.
과정 중에 막 이렇게 어떻게 보면 숙제가 엄청 나오잖아요.
네. 아, 맞아요.
그쵸.
그거 예상하셨어요?
이 ORT 읽는 건 예상을 했는데 그 다른 책들 읽는 거는
예. 예.
음.
그걸 왜 읽으라 그러는 걸까?
아,
<laughs> 이게 오알티랑 무슨 상관이 있지? 맨 처음에는 되게 그래서
예.
음.
그런 그래서 너무 이렇게 어떤 거는 쉽지만 또 어떤 건 어려운데 읽으라고 하는 책들이 그래서 도대체 왜 읽으라는지 이해가 좀 안 됐는데 숙제라서 읽었던.
아, 예.
네.
예.
그 챌린저 때는 딱 오알티만 읽도록 하-, 하는데 체인저가
네. 네.
음, 음.
되시면은 좀 저희가 추가 미션을 좀 많이
그렇죠.
그렇죠.
드리거든요.
뭐 다중지능 책도 읽으라고
예. 자, 예, 뭐
읽고, 예.
그러고 자존감
자존감 책, 책도
자존감도
관련된 책도
읽으라고
읽고,
읽으라고 그러고,
그러고 또 요새는 뭐
영어 교육 관련된 책
예.
메타인지 책도 <laughs> 읽으라고
그- 그러니까
읽으라고 그러고,
하고.
이거 뭐, 아니 영어 교육 회사가 왜 자꾸 이런 걸 하나 한데
예.
네.
지금은 빅피처가 이해가 되세요?
네, 네.
예, 예,
코치를 하니까, 코치 과정에 들어가니까, 체인저 땐 이해
예, 예,
음.
못하고 했는데, 코치 들어가니까 왜 이거를 이렇게 읽으라고 했는지, 그게 이렇게
예, 예, 예,
아.
통합적으로 이렇게 이해가 좀
예.
음.
되더라고요.
아.
근데 저는 뭐 워낙 책 읽는 거 좋아하고
음.
음, 음, 음,
자존감 이런 거에 좀 관심이 많았어가지고 저는 재밌었어요. 하는 동안.
음. 막 힘드신 적은 없으셨어요?
예. 그 명절 때 막 갑자기 막 이제 시댁도 가야 되고 그리고 뭐 그, 그 당시 저희 아빠 칠순 잔치하고 약간
아, 맞아. 그쵸.
음,
겹쳐가지고 한 일주일이 거의
음.
음, 음, 음.
시간이 없었을 때가 있었는데 그때 조금 힘들고.
이 엄마들이 중간중간에 되게, 되게, 어, 팔 주 백 권 괜찮을 것 같은데 막상 해보면 이 애가 아플 때도 있고,
그럼에도 불구하고, 어,
네, 맞아요.
그잖아요. 예.
코로나가 이제 터졌잖아요. 이게 저- 진짜 집 밖, 문 밖에도 못 나가겠는 거예요, 애기 때문에.
아, 맞아요.
그래서
음.
음,
그렇게 있을 때 애, 애랑 그게 하루 이틀도 아니고 그 많은 시간을 있으면서 책을 읽어야 되잖아요.
음, 음,
<laughs> 책을 읽는 시간이 진짜 주경야독이라고 하나요? <laughs> 그거를 뜻하지 않게 코로나 기간 동안에 막 밤새서 막
음,
맞아요. 예.
올리고 애가 아,
코로나 때 되게 위기가 많았어요, 어머님들.
음,
그래서 한 주 좀 연장도 해드리고 좀 제가 좀
네, 그래서 맞아요.
음.
유연하게 했습니다.
맞아요.
<laughs> 너무 팍팍 시키지만은 않았어요. 그죠?
아, 정말 어떻게 보면 순탄하게 이 코치 과정까지 오신 분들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 어, 어, 직장인들보다 더, 더 바쁘세요, 어머니들이 실제로.
예. 수현님은 되게 열심히 하셔가지고 또 저희 그 카페 운영진도 하고 계세요.
예. 예.
시, 지금은. 네.
아, 그렇죠. 자, 그래서 이렇게 몇 가지 와 보니까 어떤 뭐 느낌이세요?
네.
변화가 있으셨나요?
네.
음.
아, 그 맘챌린저 하기 전에는 영어로 된 영화를 볼 때 자막 없이 본다는 걸 생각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.
음,
음.
당연히 이제 자막을 켜고 봐야 되는 게 당연한 거고 이해를 다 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
네.
음,
강제로 이제 자막 끄고 보게 됐잖아요.
네.
음.
<laughs> 체인저 미션입니다.
근데 또, 예, 또 되는 거예요, 그게.
<laughs>
되고,
그러니까 아이가 아니라 이제 본인 얘기하는 거죠.
아, 네. 네,
네,
본인이 예,
예.
네.
본인이에요.
음,
그리고 영어 책도 뭐 이렇게 해석, 해석 없이 이걸 보는 게 처음에는 좀 이해가 안 갔는데 자꾸 하다 보니까 이게 더 재밌고
네.
음.
요즘은 뭐 자막이나 해석 없이 다 하고 있어요.
뭐 이제 오알티를 하기도 하지만 뭐 책도 읽어야 되는 미션이 있고, 그래서 이제 그 본인만의 시간을 확보해야 되잖아요.
네.
그랬을 때에 배우자분이나 이제 아이가 어떤 반응을 보이던가요? 원래 평소에 참 이런 거, 이런 모습 못 봤을 거 아니에요.
<laughs> 엄마가 갑자기 책을 읽어.
예. 뭔가 무슨 학교, 학교 다니는 것 같이 숙제하고 그러니까.
네.
아, 아이는 엄마와 같이 책을 읽어, 읽는 거에 대해서 되게 좋아했어요.
어땠나요?
오알티를 제가 맘챌린저를 시작하면서 제가 하고 한 이 개월 정도 후에 우리 딸도 같이 하게 하면서 제가 그 맘챌님의 그 조언대로 녹음을 다 했어요.
음, 음,
녹음을 다 하고 이거 엄마가
음.
음,
녹음한 건데 한번 들어볼래? 그러고서 했더니 엄마 목소리를 되게
음.
음,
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한
음.
음,
오 단계까지 제가 다 녹음을 제가 먼저 봤으니까 먼저 다 저는 그 읽는 걸 다 녹음한 걸 남겨서 애가 그 다음을 보게 했어요.
아. 네. 아.
그러니까 하루에 한 권씩 보게 했고 그래서 육 단계까지 마쳤어요.
음.
그리고 저는 이제 구 단계까지 읽었잖아요.
음,
이게 육 단계까지 마친 순간 제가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제가 구 단계까지 다 읽으니까 육 단계, 칠 단계, 팔 단계는 조금 레벨이 느낌이 나요.
음,
올라가는 <laughs> 느낌이 엄마가
음,
<laughs>
다 읽어보니까 아니까. 그래서
예,
네.
우리 애가 그 다음을 읽으려면은 그러니까 다독이 조금 필요한 순간이다라는 느낌이
예, 예,
음.
오더라고요. 저도 아이한테 너 이거 공부해, 너 이거 꼭 읽어야 돼 이게 아니라 아 이건 이래서 어려우니까
음.
음,
조금 나중에 이거부터 하자 이게 좀 배려가
음.
음,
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맘 챌린저를 하면서 그걸 너무 많이 느꼈어서 그런 거 있잖아요.
음.
저는 어렵게 한 걸 했는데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요. 그래서 우리 애를 가르치는데 그냥 얘는 해야 되는데 왜 안 되지?
음,
뭐 이런 생각밖에 안 나지.
<laughs>
음,
얘가 어떻게 했는지
네.
음, 음,
어떻게 하면서 잘할지 고민 안 해요. 그래서 쟤는 잘하는데 남의 집엔 잘하는데 우리 집엔 왜 못하냐 이 생각밖에
음,
<laughs> 네.
안 들었는데 내가 같이 하다 보니까 아 이거는 여기서 조금 이거는 재밌네, 이거는 어렵네, 뭐 그런 거 있잖아요.
음, 음,
음.
들을 때도 얘는 이건 안 들리는데 뭐 이런 걸 같이 공감하니까 얘랑 같이 얘기도 하다 보고 어 그 그러다가 얘가 저보다 잘 들었어요.
음,
그럼 어, 너 이거 어떻게 들었니?
음,
<laughs> 그러면서 엄마인데도
네.
음,
같이 얘기를 하니까 엄마도 공부를 해.
음.
그리고 이제
아.
음,
자기랑 같은 책을 읽고 같이 공유하는 거에 대해서 애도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하는 공부법이 있다는 거를 좀 느낄 수 있던 체험의 기회가 그게 또
음. 네. 음.
음,
하루 이틀은 안 되잖아요. 그래서 긴 기간 동안 할 수 있게 해준 리딩에 제일 감사하고 또
네네네. 네.
음,
꾸준히 이제 앞으로 계속 해 나가야죠, 저는.
아.
정말 이렇게 뭔지 모르고 사실 잘 뭔지 모르고 다들 들어와서 하는데 정말 하나하나 읽다 보니까 시간이 굉장히 오랜 시간이었잖아요.
네.
그러면서 제가 많이 바뀌고 우리 애를 같이 어떻게 같이 나아가는 걸로 많이 생각을 하게 제가 변화된 게 제일 큰 변화고요.
네. 네.
그리고 아이도 그런 엄마를 느끼니까 또 같이 또 하려고 하고 그래서 그 과정들이 좀 일 년 과정을 이렇게 겪어보면은 우리 애 리딩에 엄청난 발전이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
별로 어렵지 않고, 그러니까 혼자서 하는 게 아니고 같이 응원하면서 잘 할 수 있거든요.
음,
그러니까
음.
네네네.
관심 있으시면 많이 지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 아.
어머니들은 꾸준히 하는 것에 대한 어떤 큰 결과를 이루신 분들이라서 제가 우리 회사의 이런 방향성과 너무나 맞고 해서 너무 자랑스럽게 제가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 산 증인이시죠.